시켜드릴게요. 안에는 민소매 원피스로 되어 있고요. 겉에 가디건이랑 같이 되어 있는 원피스입니다. 가디건에는 이렇게 나비 브로치까지 딸려 있어 가지고 화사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요. 나비 브로치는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브로치 빼고 기존에 가지고 계시는 브로치 활용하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우선 이 원피스가 좀 다른 원피스랑 틀린 게 밑에가 이렇게 레이스처럼 처리가 되어 있고 이렇게 가디건에도 이렇게 같은 레이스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멀리서 봤을 때 이렇게 움직이면은 레이스의 살이 살짝 보이는 느낌으로 이렇게 움직여서 여성스럽고 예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살짝 화면 더 낮춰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가디건 벗었을 때는 민소매는 그렇게 이렇게 아주 짧은 민소매가 아니라 어느 정도 퍼프 소매식으로 살짝 이렇게 소매 약간 덮고 있는 원피스고요. 이쪽으로 브이넥으로 들어가 있지만 브이넥이 과하지 않게 파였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플리츠 패턴은 이런 식으로 까베기 패턴으로 사방으로 다 늘어나는 플리츠 패턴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암홀 사이즈 넉넉하게 나와 있는 원피스입니다. 검정 색상입니다. 치마 그레이입니다. 여기는 브로치는 탈부착 가능하고요. 이렇게 여미는 부분 없어요. 여미는 부분 없이 위에는 자켓을 살짝 걸치는 느낌으로 사이즈 정말 넉넉하게 나와 있는 옷이고 안에는 이렇게 민소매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옷입니다. 깔끔한 스타일에다가 밑에는 이렇게 고급스러운 망사 들어갔기 때문에 정말 멋스럽고 세련되게 입을 수 있는 색상, 그레이 색상입니다. 자주색입니다. 브라운입니다. 뒤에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밑에 레이스 부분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옷. 까베기 패턴이기 때문에 신축성 너무나 좋고요. 전체적인 기장감 114에다가 이 자켓 기장감은 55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 정말 넉넉하게, 위에는 자켓은 여미는 부분 없이 그냥 걸치는 툭 그냥 걸치는 스타일로 입으면서 같이 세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체온 커버까지 충분히 되는 옷. 투피스지만 정말 가격까지 저렴하게 나온 옷입니다.